안녕하세요, 파이어입니다. 어, 어, 왜 밴디가, 이거, 이건 밴디아 잉, 잉크인데, 아, 전요, 어, 그 뭐냐, 그 뭐지, 어, 뭐지? 아, 저거 지금까지 이제, 그 더빙하다 말았거든요. 그래서 생각이 났습니다. 생, 무슨 생각이냐. 바로, 그, 포켓몬 괴담이나 그런 거 알죠? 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. 그, 그런 괴담, 만화 그런 거 괴담 하는 걸 저, 제가 제일 소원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영상을 이제부터 찍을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, 메탈티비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 메탈티비는 싫어요가 있을지도 몰라도 메탈, 메탈티비에 구독과 좋아요 그거 안 눌러도 되고요. 왜냐면 저하고 메탈은 그 구독과 좋아요 그거 상관이 없거든요. 근데 근데 메탈티비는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괴담 영상을 이제부터 찍을 거예요. 그럼.